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이제 캔시머를 제조하는 업체 윤서컴퍼니라고 합니다. 이제 저희는 큐캔시머라는 제품을 생산을 하고 있고요. 지금 이 큐캔시머는 이제 전부 다 국내산 캔만 실링이 가능하게끔 제품을 제조한 이제 품질이 보증된 제품입니다. 이제 간단하게 이제 이 초 만에 캔을 간단하게 밀봉을 해서 만들 수 있어서 캔 같은 경우 이제 위생적으로도 품질적으로도 좋고, 그리고 배달에도 아주 용이한 이제 새어나오지 않는 그런 제품이죠. 그리고 이제 사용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까요? 캔을 이런 식으로 음료를 담고 뚜껑을 덮은 뒤 그 다음에 캔을 올리고 고정을 한 다음에 버튼만 눌러주시면 이 초 만에 이렇게 간단하게 캔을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떨어지지 않죠. 드실 때는 마찬가지로 간단하게 캔을 따서 이렇게 해서 드실 수 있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아, 저희가 이제 문의 같은 경우는 메일 주소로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간단하게 견적서라든지 뭐 제품 설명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